누가
돌아가셨어? 상문이 끼었네.
저번 달에 할아버지가.
또 누가 돌아가시겠네.
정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십자가예요? 교회 다니네?
모태신앙.
모태신앙이야?
네.
근데 어떻게 여기 점을
아, 그래서
많이 들어오세요?
봐요?
네, 가족들한테는 비밀로.
비밀로 왔어요.
네.
누가
돌아가셨어? 상문이 끼었네.
저번 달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그지?
상문이 끼었다. 또 누가 돌아가시겠네.
정말요? 아, 제가 그게 지금 답답해서 왔거든요. 저번 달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사이가 되게 좋으셨거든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근데 그 이후로 할머니가 계속 헛소리도 하시고 헛것도 보시고.
아, 할머니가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정말요?
할아버지 지금 돌아가신 지 얼마 됐어?
할아버지는 한 달쯤 됐는데 갑자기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거라 할머니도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날부터 막 꿈꾸고 장례식 첫날부터 좀 이상해지기 시작하셔가지고.
그게 답답해서 오신 거예요?
네, 엄마가 맨날 맞벌이하고 아빠랑 항상 일하고 하셨을 때 할머니가 저를 거의 키워다 주시고 하셔가지고 저한테는 엄마 하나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니 병원을 갔는데 이상이 없대잖아요.
지금
본인이 이런 데 점 보러 다니는 거 지금 처음이야?
네.
다른 데 있어요?
가봤어.
저는 원래 가지 않아요.
기독교 집안이라서
네.
답답해서 그거 거야?
때문에 오신 거
네, 엄마한테도 말도 못하고.
같다고? 착하네, 손녀가. 근데 잘 들어요. 할머니 돌아가셔요. 원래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셔야 되는데 할아버지가 먼저 가신 거야.
할머니
얼마 안 남았어요.
그 가족들은 병원에서 이상이 없다고 해가지고
이제 지나
엄마 알지? 선생님 말이.
그럼 준비를
마음의 준비만 혼자 하고 있어 그냥. 그러면 이제 선생님 말이 맞으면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
그러면
본인 이름이 뭐야? 할머니 그 생신이랑 다 알아요? 나이랑?
할머니는
할머니 증상이 지금 어때요?
지금 할머니
가 많이 안 좋아요.
눈만 떠 계시고 물만 잡수시고 아무것도 못하시고 계속 누워 계세요.
헛소리 같은 거 안 하세요?
할아버지 꿈 꿨다고 갑자기 할아버지가 죽지 않은 것처럼 얘기하시고.
원래 돌아가신
할머니는 하늘의 뜻이긴 한데 지금 선생님이 볼 때는 지금 할머니 얼마 안 남으셨어요.
네.
이달하고 다음 달 요 사이에 아마 돌아가실 거예요. 사자가 진을 쳐서 안 가셨어요.
근데
원래 아까 말했죠? 할아버지보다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셔야 된다고.
네.
그래서 두 분이 같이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교회를 다녀서 이런 거를 부모님한테
부모님한테 얘기할
그건 아니고 자네가 할머니가 아프고 하도 증상이 있어.
네. 맞아요.
이상해서
나한테 지금 점을 보러 처음 왔죠.
나잖아.
네네.
그러니까 맞으면 그때 가서 얘기해. 그때 가서 엄마 아빠한테. 닥치지도 않았는데 알고 있으면 되잖아.
본인만 혼자
얼마 안 남았어. 분명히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음력으로 지금 10월달이걸라?
네.
동지
달 요 사이에 돌아가실 거야. 얼마 안 남았어.
그럼 제가 할머니한테 뭐 해드릴 수 있는
잘해드려.
그냥 가서.
할아버지가 그럼 할머니를
그건 아니고 하늘의 뜻이잖아. 그러면 이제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만약에 돌아가시면 기독교식으로 잘 해드려.
또 질문 있어요?
그래도 뭔가 준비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저 어떤 게 아프신지 불편한 대화가 안 되니까요. 그런 걸 좀.
할아버지 운도 안 좋고 할머니 지금 운도 안 좋은데 원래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셔야 되는 사주예요. 근데 할아버지가 가셨단 말이야.
네.
그러면 할머니가 명을 이었냐? 안 이었어. 할머니도 지금 분명히 이달하고 다음 달에 분명히 돌아가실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꾸 혼이 뜨는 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할아버지가 뭐 데리고 간다 이게 안 데리고 간다 이게 아니고 일단은 알고는 가갖고 선생님 말이 맞으면 이제 기독교식으로 하라고.
네.
할머니는 어차피 가실 분이니까. 이런 쪽에 믿는 사람 같으면은 이제 뭐 다른 얘기를 해주는데 기독교 집안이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그냥 지켜보라는 얘기야.
아, 조금이라도 가질 수 있는 시간 늦출 수 있으면 저는
그냥 가시는 게 좋아.
계속 누워만 계시고 헛소리만 하고 계시니까 이러다 언제 돌아가실지 준비도 못하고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너무 겁이 나서.
근데 할머니는 혼이 떴어. 그래서 이제 이런 무속인 집에 다니는 이쪽을 믿는 사람 같으면은 이제 조금 편안하게 돌아가시라고 방법을 취하는 방법도 있는데 교회를 다녔던 집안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 부분은 얘기 안 하는 거야.
그렇다고 명을 막
이으거나 이러진 않아. 알았지? 그러니까 가셔서 할머니 좋아하는 거 먹고 싶다 그러면 드리고.
제가 설득해볼게요. 할머니 저한테 진짜 엄마 같은 분이시라 제가 어떻게든 편안하게 보내드리자고 제가 엄마 아빠를 설득해볼 테니까 방법 좀 얘기해주세요, 선생님.
그러면 가지고 와.
그래서 엄마 뭐 같이 와.
엄마랑요?
설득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교회에서 할 수 있는 목이 있고
엄마 설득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목이 있으니까 그걸 원한다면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가서 설득.
하세요.
그러면 가시는 길도 편안해요.
그렇다고 막 명을 이어주거나
이건 아니고. 알았지?
잘 생각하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